잠깐만. 오라라라, 벌써부터 제가 어그로가 끌려버렸다고요? 이럴 순 없는 것인데. 선생님, 죄송합니다. 하란! 아! 안 돼! 아파요. 저 아파요. 자가치료, 자가치료. 이 새끼, 짝집 가니까 안 오는 거 보소? 아무튼 이놈의 살인마 놈들은 어? 테토스럽게 하란 말이야. 테토스럽게 화끈하게 짝집으로 들어. 야, 니가 오는 건 좀. 어머나 세상에. 오, 씨발! 화끈하게 내려버리고. 오? 그런 느낌으로? 화끈하게 그냥 내려버리고. 테토 그 자체랄까? 내려서 버려고? 지나가. 치료 치료미? 오케이, 이 정도면 와, 개 잘했다. 이 정도면 확실하게 어그로를 많이 끌었다고 볼 수 있어. 벌써 발전기 한 개 그리고 두 개 다 돌아버렸죠? 나 여기 있어. 오든가. 나는 그냥 너를 쳐다봐 버릴 테니까. 그래도 온 김에 살리긴 해야 될 듯? 쩔어. 오케이, 저쪽이고. 어떻게 한번. 오케이, 잘 가시고. 아야, 아야, 아야. 아니, 저 돌릴 생각도 없었어요. 저는 그냥 구하러 온 사람 1일 뿐이라고요. 오, 이거 온다고요? 어째서? 왜 그런 무서운 짓을 하는 거야? 아니, 왜 그런 무서운 짓을 하는 거야? 하란! 나쁜 녀석. Bad guy. I'm a bad guy. 얘를 살리고.
이 새끼가 컷! 괜찮아, 문 열어. 올 수 있나? 빠라빠빠빠. 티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 오케이! 고생했다, 얘들아! 안녕! 굿바이! 나는 살만해! 나는 살만해! 나 다 했잖아! 진짜 어그로 끌고 살리고 발전기 돌리고 문도 열어주고 진짜 나는 살아야 마땅한 사람이었어. 나는 심지어 케이크까지 써줬다고? 근데 내가 어그로를 끌릴 수 있게 여기 돌릴게요. 그래도 한 번 좀 넣어야 되지 않겠나. 봐라. 아, 내려버려. 하! 야, 너 설마 아니지? 너 빛의 피조물이야? 아니, 너 빛의 피조물이냐고, 미친 새끼야! 차! 차! 아니, 나 한 번! 두 번! 두 번 떴습니다, 실명! 두 번. 뭐야. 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나. 한 번! 오케이, 두 번 기절! 자, 네 번, 네 번, 네 번 실명, 네 번 실명. 오. 나 네 번. 아, 이 새끼 왜 이럼? 아, 이 새끼 왜 이러죠? 미친 새끼인가요, 이거? 스르르뿅 퓨전! 아니, 왜 그러는 거죠? 실명! 또아이? 호로롱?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잠깐만. 경고함 좀. 거울이라는 게 뭐냐면 빨면은 게이지가 2, 3 안 돼. 오! 2, 3이, 아, 한 방 아니다. 오케이. 2, 3이 안 되는 대신 우리들 위치가 보여. 좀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거가 좀 망했어요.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Oh my god. 패치가 되면 좀 망했거든요? 가는 척하고, 아! 그래가지고 망해서 잘 안 하는데 저거를 해버리네? 아, 진짜 안 빠네. 이 새끼 미친놈이네, 완전히. 근데 문이 어디 있는지 혹시 아시는 분? 좀 맞나? 여기 열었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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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와줘, 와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믿고 있어, 다코. 나이스 바리, 나이스 바리. 바로 이거거든. 안 돼! 오케이! 와! 이렇게 잘 성공한 건 처음이야! 오, yes! Yes! 야, 이렇게 손절도 많이 나온 거 진짜 제 데바데 인생의 처음이에요. 랄랄랄랄라. 아, 씨발, 지랄 병을 하고 앉았네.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괜찮아. 아직 뭐 문제 없어. 잘 돌았다. 이쪽으로 가, 어디 갔어요? 어머나? 여기 돌리고 있는 거 여기나 처리해. 착! 그렇지! 그래, 이거야. 연막 오케이. 여기 하면 오히려 좋지. 컷! 탁! 탁! 들어서 제발! 돌리지 마! 핫! 오케이. 바로 가야 돼. 즉시! 미스터 즉시, 오케이. 차단 스위치 on. 일단 드러난 어둠, Let's go. 어둠아 드러나고. 어둠이 드러나요. 근처 안 보여.
슬슬 한번 가줘야 돼. 지금 누구 뛰었거든? 슬슬. 오케이. 오. 아우, 쉣. 와, 진짜 잘 피한다, 쟤. 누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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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따봉을 하고 도망을 갔네? 이런 싸가지. 에, 다인궁, 3인큐인가 봐. 따봉을 하고 도망을 갔어. 근데 누구 왔을걸? 뭐야? 뭘 부순 거야? 나 아무것도 부술 거 없는데. 아닌가? 아쉽고요. 아무도 안 왔고요. 부시고요. 저기 하나, 여기 하나, 저 위에 하나. 그럼 얘가 한 명은 와야 돼. 근데 안 왔어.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저기 그거다. 오케이. 살린 거 괜찮아요? 이제 3픽 만나면 죽이면 된다? 3픽으로 가자. 어디로 갔을까? 저 위에 하나랑, 저 위에 하나랑, 저기서 아마 힐하고 있을 거고. 올라갔어요. 아마 올라간 애가 좀 잘하는 애. 얘. 얘가 좀 잘해. 한 대. 오케이. 여기 근데 판자 없어가지고 괜찮고. 침착하게. 괜찮아, 괜찮아. 가까워졌어. 가까워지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야. 가까워진 거에 의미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가까워지면은 괜찮다. 넣고. 괜찮아? 근데 한 명 원거린 그냥 막거린 상태라서 좋아요. 발전이 어떻게 가야 돼요? 내가 길을 몰라버려. 저기 아직 안 돌려졌다. 굿잡. 차단 스위치? 부서진 상태 오히려 좋은데?
드러난 어둠 한번 쓰자. 드러난 어둠. 드러나기. 아, 다른 친구다, 이 사람. 다른 친구야, 이 사람 다른 친구야. 누군가 왔나요? 귀염둥이들 왔어요? 안 왔네. 안 왔으면 다 꺼지고. 저 발전기를 잡고 싶을 거야. 어? 어? 오호라? 살린 거 누구죠, 지금? 지금 누가 살렸죠? 춘식씨가 살렸나? 아, 춘식씨네. 아, 춘식씨 살린 건 좀 안 좋은데. 한 대. 컷! 바로 컷. 바로 원감. 바로 원감. 바로 드러난 어둠. 이 픽이 귀인 확인. 바로 어둠 드러나게 해주고. 발전기가 지금 저쪽 돌리고 있나? 숨꽃? 살린 거? 이픽 찾아야 돼. 이픽 찾아야 돼. 지금 잘 숨어 다녀요, 막걸리 내가. 진짜 잘 숨어 다니는 중. 자, 이쪽으로 침착하게. 여기 어디야? 나 길을 모르겠어. 너무 꺾이는 데가 많아. 야, 완전히 얘 그대로 가버린다. 거기 발전기 없는 데로. 아, 이거 왼쪽으로 좀 더 꺾었어야 됐는데. 야, 이거 그만 쫓아야 된다. 얘가 진짜 내 그거를 알고 있어. 내 동선을 깨고 있어. 그만 가야 돼. 얘한테 가면은 인생 망함. 종침 인생. 오케이. 한 대. 오케이.
오케이. 컷! 뭐든 일단 저기에 계속 걸어. 여기 오면 그냥 무조건 여기 내 존이야. 광배존이야, 여기. 여기 광존이에요. 여기 오면은 무조건 죽는 것임. 그냥 뒤졌다고 생각하세요. 뭐야, 이 새끼. 나 도끼가 없네. 죽여보자. 일단 하면 컷. 야, 근데 이 픽이 진짜 잘, 아니, 그, 3픽이 진짜 잘 숨어 다닌다. 한 번을 안 보이네? 대박이잖아. 어? 이 픽 막걸리 아니에요? 왜 막걸리 아니지? 왜 소리가 나는 거지, 그리고? 이거 이 픽, 얘한테 가면 이 픽 오겠구만. 얘 뽑고. 얘 잡아야 돼. 아, 얘 근데 비공개면 어떡하지? 팔찌나? 그럼 이제 좆되는 건데. 일단 이 친구 잡아봐. 나 여기로. 여기. 아우, 씨. 컷! 제발 칼찌가 아니어라. 칼찌면 내 인생 망한다. 제발 부탁이야. 칼찌지 말아줘. 어휴. 일단 하나 컷. 아니, 3픽이 진짜 잘 숨어 다녀. 대단한 새끼. 3픽이 진짜 잘 숨어 다녀가지고 약간 이거 망게임 된 거임. 3픽이 너무 잘 숨어서. 굉장히 잘 숨어. 어? 아이고 씨, 어딜 던지냐, 병신아. 아, 발등이 아예 없는 곳으로 가네. 똑똑한 녀석. 와, 얘 진짜 무빙 진짜 잘해. 한 대. 오케이, 가까워졌다. 옆으로. 침착하게. 아! 아, 잘해. 내가 생각한 대로 한 대를 안 맞아주네. 나도 나름 생각하고 던지는 건데. 아, 잘한다, 잘해.
여기 어디야? 어디로 갔어? 아, 근데 진짜 잘 피한다. 발전기 어디 돌리고 있을까? 저 바깥에 돌리려나? 와, 진짜 대단한 새끼. 30초 넘게 끌음 지금 발전기. 그만 쫓자. 그만 쫓아야 돼. 맞다, 잘한다. 어? 똑똑한 녀석. 한 대. 와, 진짜 춘식씨! 너무하네. 아니, 한 명이 저기를 돌리고 있나? 한 명이 진짜, 아니, 3픽이 진짜 존나 잘 숨어다님. 3픽이 진짜 개 잘 숨어다님. 그냥 미친 새끼. 3픽이 그냥 존나 잘 숨어다님, 이 새끼. 3픽이 진짜 숨어의 고수입. 어떻게 이렇게 못하는데 잘 숨어 다녔을까? 숨는 거에 모든 스탯을 몰빵했나 보다. 진짜 대단한 녀석. 웃기는구만요. 그렇게 숨어있다가 이렇게 쉽게 가버리다니. 인생 참 별거 없다, 그죠? 아, 얘 진짜 발전기 없는 대로 존나 잘 다니네. 싸가지 레전드. 저기 아마 돌리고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돌리고. 와, 진짜 잘 그거 한다. 그거를 예상한 샷. 그것을 예상하다. 자, 이걸 돌리고 계셨을까? 어땠을까? 숨을 곳 없어버리는데. 숨을 곳이 없으면서 위에 오, 오, 컷!
따라라. 이건 따라가야겠죠? 너무 자연스럽게도. 발자국이 남았는데 이거 안 따라가면 사람 아니잖아. 제가 말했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잘해도 아무리 고수도 1대1은 못 이겨. 1대4라서 이길 수 있는 거야. 아니, 어디다 날리노, 병신아. 따라디라따. 얘 말고 쟤를 노려야 돼. 오케이! 나가버려! 컷! 수고하시고. 칼찌 있는 걸 대비해서 저 새끼부터. 칼찌 있는 거 대비 얘부터 죽입니다. 설마 진짜 힘찬 발버둥. 아, 존나 무서워. 한번 당한 이후로 너무 무서워요. 컷! 일로 와! 딱대! 컷! 나를 이렇게 빡치게 하다니! 죽어! 뒤져! 뒤져! 하하하하. 캐리. 어.